옆에서 보는 시선이 왜곡이 돼서 쓰레기 봉투를 갖고 다니면 어, 돈 벌, 돈 벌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뭐 한 시간이라는데 한 시간도 안 하고 가네? 두 시간을 한다는데 두 시간도 안 하고 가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는 건데 정작 우리 마음은 아니었단 말이에요. 내가 나가서 삼십 분을 내가 하든 한 시간을 하던 그건 나의 봉사였었는데, 근데 이젠 뭐 그러든지 말든지 <laughs> 나의 그냥 의지는 어, 나가서 내 마을, 내 집 이걸 깨끗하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제가 지금 생활을 하다 보니 있잖아요. 단장이 있고, 그죠? 거기에 이제 총무가 있고 각 지구대별로 대장이 있어요. 어, 대장이 단장한테 쪼그려 먹는 <laughs> 필요는 없어야 되니까 어, 웬만하면 요 포인트는 잡아주셨으면, 웬만하면 아니라 필수적으로 저희가 활동을 하고 나면 자, 내가 혼자서 활동을 하는 것이 아니니까 뭔가 보고를 하게 되잖아요. 보고 일지에 요 포인트 하나는 꼭 지켜주십사 하는 의미로 제가 요거를 한번 적어드릴게요. 어, 사진을 찍어서 올리지 않습니까? 사진을 찍는데 그 위에 제목이 있어요. 제목란엔 꼭 실명을 적어주십시오. 실명. 어, 예를 들어 제가 저 같은 경우에 노정화잖아요. 근데 노정화라고 딱 적으면 좋은데 예를 들어서 수동대 뭐 이런 식으로 닉네임 안 됩니다. 여기에는 실명을 꼭 적어주시고요. 사진을 컷을 찍으시는데 많이 찍어주셔도 좋아요. 근데 사실 우리가 일기도 그렇고 리포트도 그렇고 뭔가 많이 한 사람들은 뿌듯해서 많이 보여주기를 원해요. 저라도 오늘 진짜 많이 했으면 다 찍어보고 싶어. 많이 찍는 건 상관없어요. 열 장이든 스무 장이든 상관이 없는데 만약에 세 장, 네 장, 다섯 장이 된다. 그러면 쓰레기 있었던 전 사진, 깔끔한 후 사진, 그리고 요게 마지막 포인트. 노란 봉투 있는 거. 총량 봉투. 어, 지금 회의해. <laughs> 총량 봉투. 요렇게 일 번, 이 번, 삼 번. 요거는 올라가는 일지에 꼭, 꼭 해주십시오. 지금은, 음, 발족해서 점차적으로 자리를 잡아가는 시기니까 어떻게 해도 그냥 그러려니 넘어갔는데 아마도 다음 달부터는 얼마 주지는 않으나 그래도 저쪽에서는 검사를 하는 게 있잖아요. 근데 요거에 약간의 좀 태클이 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실 때 지저분했던 곳 하나, 내가 깔끔하게 주웠던 곳 하나, 이거 없어졌으니까. 그리고 노란 봉투에 들어갔으니까 얘네들 버릴 때 그 총량 노란 봉투 하나. 요 사진 세 개는 꼭 해 주십사. 네, 오늘 이제 필히 부탁을 드려서 참고사항으로 이건 꼭 지켜주셨으면 좋겠다. 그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 그 밴드에 보시면요, 네이버 카페 우리 있는 그 밴드 있잖아요. 카페. 카페에 들어가시면 일월 이십팔일자로 단장님, 김혜희 단장님이 쓴 글이 있어요. 여기에 대한 글이니까 그거는 한번 읽어보시고 숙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렇고 저희가 이제 오늘 기준으로 해서 정기 모임을 잡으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갑자기 번개를 해서 우리 언제 언제 만나요 이거보다 한 달에 한 번씩 정도는 이렇게 플로깅을 하고 캠페인을 하고 홍보를 해야지만이 되는 음, 것이 저희들의 목적이거든요. 쓰레기를 줍는 것도 줍는 것이지만은, 어, 안녕하세요. 제가 현수막을 어디다 뒀죠? 위에! <laughs> 으하하하하하. 이러네요. 이 현수막을 들고 이 현수막을 들고 아마 이제 다른 단체들도 있을 거예요.
어디 갔어요?
적십자든 아니면 저희 이제 소방대든 이거를 들고 홍보 캠페인을 해요. 그러면 저희들처럼 이렇게 모여서 이삼십 분 정도 얘기를 하고 한 이삼십 분 정도는 나가서 활동을 하고 이런 식으로 한 달에 한 번씩은 하는 그 모임, 정기적인 모임을 갖기를 원하고 또 그렇게 해야지만이 우리가 또 얼굴 더 익히는 거니까요. 제일 주된 목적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주부 에코폴리스가 됐던 수동 플로깅이 됐던 마을 사람들하고 같이 얼굴 보고 내 옆집에 누가 있고 그리고 내 집 앞을 청소를 하면서 우리가 서로 이렇게 소통하고 교류하는 거를 저는 목적이라고 보거든요. 어느 하나, 어느 한 시에 만나서 그냥 잠깐 했다가 요즘 마스크 썼기 때문에 지나가면 누가 누군지도 솔직하게 잘은 모르겠는데 이따가 훌떡 가는 것이 아니라 한 달에 한 번이라도 봐야 그래도 없는 정이라도 묻고 <laughs> 이름이라도 부르고 그렇게 하니까 어, 매월 오늘이 삼월 넷째 주 화요일이죠.
네.
매월 넷째 주 화요일은 우리 계신 선생님들 그 어디예요? 스케줄, 스케줄 표에 매월 넷째 주 화요일 대신 시간은 오늘은 제가 사실 이게 요 시간에 만나겠지 한 건 잠시 이삼십 분이라도 우리가 있으면서 지냈던 거 얘기를 하고 간단하게 저녁 식사라도 하십사 하는 그런 의미였었어요.
뭐 마스크 벗고 얼굴을 봐야 되는 건 먹는 자리인 것밖에 없으니까. <laughs> 그래서 저녁 식사를 하셨으면 하니까 오늘 뭐 같이 시간 내주셨으면 감사합니다. 제가 거기에 저녁 식사까지 해요 뭐 이러면 괜히 거창한 느낌이 들 것 같아서 그 대목은 쭉 뺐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 있으시면서 마스크 벗고 같이 저희들 얼굴 봤으면 좋겠고, 매월 넷째 주 화요일은 어, 물론 그 전에 시간 공지는 하겠으나 두 시에서 세 시 사이라든가 이렇게 해서 오후에 한 시간 정도만, 한 시간 정도만 저희들이 있으면서 플로깅 할 수 있는 장소. 그래서 그때는 이제 제가 그 정미애 부단장님이십니다. 부대장님께 제가 수동에 대해서는 지리적으로 잘 모르기 때문에 저희 부대장님이 훨씬 더 잘 아시거든요. 그러면 오늘은 요번에는 이런 지역을 갔으면 좋겠다. 그래서, 어, 제안을 해주신 게 다음 달에는 여기 운수교, 그죠 대장님?
운수교에서 파이교요.
어, 운수교에서 파이 넘어가는 쪽. 대체적으로 보면 도로변은 좀 많이 깨끗해요. 지금 물차도 다니고. 근데 지금 논밭, 논두렁이라든지 아니면 길거리, 수편, 예, 거기는 잘들 안 하니까 그런 데라도 하면서 생색이라도 내자고요.
맞아, 그런 데가 그러더라. 응. 맞아.
<laughs> 그러니까 다음 달, 다음 달 네 번째 화요일은 운수교에서 파이교 넘어가는 쪽. 그래서 저희가 한 시간 같이 활동하는 걸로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마스크는 쓰셨지만, 어, 죄송하지만은 여기서 구인덕님 여기서부터 네?
시간이 어떻게 돼요?
시간은 두 시, 예. 해서 전화만 보고 이렇게 서로 통성명만 한번 이름만 좀 알려주세요.
시간은 조정이 가능한가요?
시간은 조정은 가능합니다.
그래, 두세 시면 이제 앞으로 땡볕이 많아가지고 날씨가.
네. 음, 저도 한여름에 두세 시면 예, 저도 안 나와요.
그럼 두세 시면 안 나와.
예, 그러니까 그때 한여름에는 오전으로 한다든가.
힘들지.
그렇다고 해저물어서는 또 식구들 식사 대접을 해야 되기 때문에 못하는 거고, 예, 오전에 뭐 열, 아홉 시든 열 시든 뭐.
그리고 여섯 시에도 응. 예. 열 시에서 열한 시 할 때 다섯 시에서 두세 시는 피해야 돼.
그렇죠. 해 뜨기 전에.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월에는 저희가 두 시에 만나는 건 어떨까요? 사월은 두 시.
응.
네, 어떨까요? 하면은 의견이 분분하니까 사월 넷째 주 두 시.
좋아요.
여기다가 적겠습니다. 사월은 넷째 주 두 시. 이렇게 하면 되겠다. 맞죠? <laughs> 열네 시. 되겠죠? 여기, 여기 김인동 여사님께서부터 일어나셔서 존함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누구신지. <laughs>
아, 안녕하세요. 구인덕이라고 합니다. 저는 어, 얘기하자면 좀 길은데 서울에서 살다가 저희 남편이 건강이 안 좋아서 저 파이교 뒤편에 산속에 이사를 왔어요.
파이요?
네, 근데 그쪽에서 지금 십, 십구 년도에 이사 온 것 같아요, 제가.
음.
그런데 어, 남편이 건강이 안 좋은데 산에를 올라가다 보니까 그 안 보이는 산 속에 쓰레기가 너무 많은 거예요.
음.
근데 이제 여름에는 뱀이 있기 때문에 못 들어가거든요. 그 이 숲속에를. 그런데 그 가을, 겨울에 낙엽이 다 떨어지고 막 바람이 불고 봄 요때쯤 전에 들어갔어요. 그랬더니 쓰레기가 쓰레기가 그렇게 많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파란 봉투 큰 거에다가 저희 남편하고 자주는 아니고 한 번씩 담아서 갖다 버렸어요, 제가요. 그랬는데 어느 날 인터넷에 보니까 에코폴리스를 모집을 하더라고요.
음. 네네네네.
그래서 어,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혼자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에코폴리스에 가입을 해서 하면 좋겠다. 그래서 하게 됐는데 아까 말씀하시다시피 제가 그 봉투를 <laughs> 가지고 다니니까 돈 버는 줄 알아요. 그 사람들이.
음.
근데 저는 그 오만 원을 안 줘도 좋고 그냥 뭐 커피값이라고 커피, 커피값도 안 돼요, 그거.
음. 그래요, 맞아요.
예, 예. 그래서 봉사이기 때문에 하는데 제가 지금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도잖아요. 그러니까 일 년이 넘다 보니까 그 주변에 그 산에 오시는 그, 그 뭐야, 할아버지들, 그 주민들이 굉장히 지금은 호응이 좋아요.
음. 음.
제가 그거를 주는 거를. 그래서 그냥 이제 이사 와서 수동을 좀 알고 그러기 위해서 제가 이것도 하고 같이 좀 어울리면 좋겠구나 해서 시작했습니다.
음.
그래서 좀 제가 일찍 시작을 했어요.
음.
하도에서부터 시작을 했죠. 이 수동 인원수가 없어서.
그쵸.
그래서 하게 됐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너무, 어, 성급하게 먼저 소개를 <laughs> 감사해드렸는데, 예, 사실 이것저것 뭐 군더더기 있어서 긴 시간 할 거는 아니니까 저도 얼굴을 알고 통성명을 알아야 그 다음에 지나갈 때도 인덕 언니 아니면 야 라고 <laughs> 그렇죠.
<laughs> 예, 예, 예.
예, 저희 배소희 팀장님.
네. 어, 저는 여기 자치지원센터의 행정팀장으로 있었는데 맨날 남양주시청 홈페이지를 보다가 이제 에코폴리스라는 좋은 이제 쓰레기를 줍는 환경 활동이 있어서 혼자 활동하다가 이제 원래는 혼자 조용히 활동하려고 했는데 자꾸 옆에 자치지원팀이 어 혹시 에코폴리스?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점차 늘려서 이제 주민자치위원님들까지 같이 함께해서 너무 좋고 네, 다들 좋은 활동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덕분에 저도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예, 이렇게 해서 임원 자리 마련해 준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 예. <laughs> 이건 반칙인 것 같아요. 구인덕님 할 땐 박수 안 나왔잖아요. 그럼 더블로 다시 같이. <laughs> 네, 위원님 네.
음. 아, 예. 저는 얼떨결에 하실 것 같은데 그 전에 에코 플로깅을 조금씩 간간히 했었어요.
그쵸.
예, 그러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우리 부위원장님께서 이제 여기 반장을 맡으시고 그리고 또 의원님도 열심히 하시고 우리 또 초이 팀장님이 지금 활발하게 열심히 하시거든요.
음.
그래서 보니까 진짜 동네가 대호배로 깨끗한데 우리 그 내과천 진짜 담배, 뭐 폐지, 뭐 과자 봉지 사람들이 놀러와다 그냥 버리는 게 진짜 눈으로 많이 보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보면서 안 되겠다, 해야겠다 싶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지연 부위원장이십니다.
이제
<laughs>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는 이명우예요. <laughs> 예, 아,
아, 이명님이시구나.
어,
안지 한 번도 활동을 안 해봤어요.
그 찰리, 찰리 그
플로깅은 열심히 한번 해봤었거든요.
네.
어.
그래서 이제 이제 시작해 보려고 오늘 나왔어요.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에코플로깅하고 똑같아요, 이명우님.
어, 그래서 아직 이거 저기도 안 돼 있어요.
똑같아요. 시간 짧게.
가입 이거.
아, 그래요?
예, 가입하시라고.
예.
네네.
이따가 해주세요.
네.
도와줘야지.
<laughs> 초대.
팀장님?
아니요, 팀장님이
제가 초대를 할 수가 없어요. 네, 주무관님한테 연락을 해서 주무관님이 이제 뭐 이름이랑 주소랑
네, 제가 할 수가 없어요.
맞아, 맞아.
전화번호 이거 받을 거예요.
응.
아, 네.
그러면 카페 가입하라고 할 겁니다. 그럼 전화번호만. 선생님?
반갑습니다. 김혜경입니다.
네. <laughs>
너무 잘 알아.
묵직하게 많이 하시는 분, 하시는 분, 김혜경님. 예, 앞으로.
네, 안녕하세요. 내방리에 사는 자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박연자님께는 제가 잊어버리지 않는 이름으로 물레방아 연자라고 하면은 압니다. <laughs>
아니, 항상 궁금했어요.
네.
보면서 진짜 열심히 하시구나 해가지고 지금 보니까 이렇게 조명이 있어서
네. 내과에 내려가서 장하신고도 하고 거기도 정말 열심히 예 해주시네.
예, 진짜 열심히 많이 하세요. 돈 벌이도 참 많으신 것 같아요.
아, 반갑습니다. 여러 군데에서 자주 뵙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참 정겹고 한데요. 저는 활동을 많이는 못하는데 열심히 참석하려고 하겠습니다. 제가 또 부족한데 부대장이라서 참 부담이 많습니다. <laughs> 부담 조장인 것 같아요. 하여튼 여러분 많이 도와주시고요. 고맙습니다. 저 정미예요.
네, 정리님이세요. 시인이시기도 하거든요. 이번에 책 두 번째 내셨더라고요. 아, 가슴 뜨끔한 얘기들도 좀 있어요. <laughs> 근데 저는 제가, 어, 부대장님이시라서 꼭 그런 것보다도 옆에 계셔서 감사한 게 수동의 지리를 많이 아시고 제가 도움을 받을 게 많아요. 어딘가 저, 저는 여기 아직 잘 모르거든요. 많이 안 다녀서. 근데 어디 가면 어떤 게 나을까요? 지리적으로 이번엔 어디가 좋을까요? 라고 하는 조언을 들을 수가 있으니까 부대장님은 저보다 많은 더 부담을 가지고 계셔야 되기 때문에 부대장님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뒤에 계신 저희 찰리 선생님.
예, 반갑습니다. 아, 수동 계곡 옆에 살고 있는 지구빌링자 포토테라피스트 찰리 선생입니다.
아, 수동에 온 지는 예, 만 십이 년 됐습니다. 아, 십, 어, 십 년이면 이제 주민으로 아마 인정을 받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예, 아마 십 년 전과 지금의 수동은 엄청난 어떤 많은 변화가 있었고, 또 삼 년 전만 하더라도 삼 년 전과 지금의 수동은 정말 많이 깨끗해졌어요. 예, 무엇보다 좋은 것이 이게 또 주부 에코폴리스 단이 생겨서 너무 좋았고, 저는 처음에 주부라고 써 있어가지고 아, 좀 이걸 가입해야 되냐 하다가 아, 전환했고, 내 한 역할을 그냥 내가 저도 하면서 좀 이런 것들을 좀 알리는 홍보, 사진, 기록 같은 경우는 내가 할 수 있겠다 해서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도 열심히 한번 하면서 여러분들의 또 봉사하는 것들을 잘 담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원체가 유명하시기 때문에 뭐 거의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저희가 이렇게 활동을 하기 이전부터 담배꽁초 줍기를 스스로 아니 정말 담배꽁초 주운 것만 따진다 그러면은 한 이가 나오지 않을까.
맞아. 음. 음.
<laughs> 그럴 정도로 진짜 정말 자전거 그 엘마, 엘마 하나 가지고 다니시면서 정말 이게 방방곡곡을 다니시는 이러한 단계를 떠나서 굉장히 많이 봉사를 하시는 최 선생님 옆에
진짜 대단하시다.
네, 감사합니다.
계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러면 지금 오신 저희 오늘
아, 저, 네, 저는 얼른 하고 갈게요. 저희가 공인중개사 자격증 시험 준비를 한, 예, 그냥 직장에 많이 다녀요. 네, 지금 가야 되니까.
네,
<laughs> 이거 한 지는 한 삼 년, 올해 사 년 차로 들어가요, 연차로는.
감사합니다.
담배꽁초 봉사한 지가.
네.
네. 그냥 뭐 찰리 선생님 때문에 이제 알게 됐고, 동기는.
아니, 그 사람이.
음, 저는 환경, 예.
나들이 미용실.
나들이 미용실 원장이에요.
어, 어쩐지 와서 많이
네.
제 머리가 나들이 펴입니다. <laughs>
본인이 좋아하는 색깔 해달라고 해서 해줬고, 트레이드 마크, 네, 트레이드 마크예요, 저
어, 잘 어울리세요.
이거 쓰시라고 좀.
색깔이.
음.
아, 그거 써야 돼요?
음.
급하게 들어오셨는데 저희 지금 자기소개하는 시간이라서 숨도 못 돌리시고 그랬는데 이 앞에 나들이 냉면 옆에 있는 게 있죠?
네.
나들이 미용실 원장님이시고 그러니까 대단하세요.
아, 예.
정말 한국 무용이라든지
한국 무용 하셔요?
아, 저기 단체장이에요, 지금은.
그, 그, 예.
한국 무용? 소리 소리.
한국 무용은 이제 앞으로 할 예정이고, 뮤지컬 배우예요.
뮤지컬 배우로 지금
어.
국악 민요, 전통 민요, 어, 자격증.
활동하시 아랭 하니까는 이력이, 이력과
재주꾼이시네.
예.
재질이 상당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작년에 총 감독했고요. 지금 이제 올해는 정식으로 이제 국세청에 이제 승인을 받아가지고 이제 정식으로 단원 단장이 됐고요.
네.
그러시구나, 진짜. 초청 한번 해요.
활동력이 엄청, 예.
예, 올해는 이제 제주도 같이 이렇게 이제 여기 이분도 같은 회원이시거든요.
예, 부대장님이요.
작년에 동참하셔가지고 많이 해줘서 <laughs> 너무 고맙죠.
네. 네. 포스터에 보니까 다들 이쁘게 나오셨던데.
옆에서 많이 도와줘가지고. 예.
거기 그 단체 사진에 올라가면은 우리 스승님은 줄을 잘 타야 된다고 그랬는데 정말 줄 잘 탄 거예요.
네.
우리 스승님이 대단하신 분이거든요.
네.
예. 그분한테 타면은 이제 앞으로 유명한 사람이 될 수도 있고.
그만큼 그 스승님께서도 보시는 눈이 있으시니까.
예. 예, 스승을 잘 만나야 돼요.
네.
이게 계보도가 분명하신 분이라서 국악 쪽은 계보도를 굉장히 중요시해요.
네. 네. 어쨌든 그, 그 전에 아까 말씀하셨지만 올해만이 아니고 그 전부터도 맹선님이나 뭐 다른 분들이 하셨던 것처럼 꾸준히 활동을 하셨던 분이세요. 근데 이제 그때 여기 하기 전에 주부전에 주부전에 수동 에코플로깅 꾸준히 하셨다가 잠시 조금 그래도 나름대로 그냥 혼자 다 봉사하셨거든요. 근데 사람이 그래요. 그냥 내 나름대로 봉사를 하라 그러면 아무렇지도 않아요. 더 뿌듯해. 자존감도 높아지고 누구한테 얘기를 할 때도 괜히 조금 뭔가 좀 뭐라 그럴까 그날 하루는 뿌듯한 게 있는데 마침 뭔가를 하나 그 받자는 건데 뭔가를 좀 하나 받는다 그러면은 괜히 찜찜한 느낌이 들거든요. 아마 이제 오맹이 선생님께서도 그러신 느낌이 있으셨는데 그래도 그래도 여기에 가입을 해주셔서 같이 활동할 수 있어서 감사드리고 요즘 굉장히 바쁘세요. 공부하시거든요. 네, 좋은 소식 기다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저는
화면 바꿔서.
안녕하세요. 내방리 사는 김성식이라고 하고요.
네.
그 한입불 갖고 살고 있습니다.
아, 저랑 같이 살아요.
네, 그
<laughs>
수동에 이사를 들어온 지 한 칠 년 좀 지난 것 같은데 마을을 위해서 특별하게 행동을 많이 못했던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이 자리를 그냥 우리 대장님이 끌려서 왔지만은 이왕 들어왔으니까 열심히 행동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 말씀 네, 감사합니다.
저는 학원에 가야 돼요. 제가 공인중개사서 예, 태권도까지 가야 돼서 올해 시월 달에만.
아, 같이 할, 활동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돼서 또 제 신랑한테 감사하고 여자 마음이 그렇더라고요. 나 혼자 나 신랑 놔두고 나오면 괜히 찜찜한데 <laughs> 그래도 같이 나오면 밥 걱정도 안 해도 되고 <laughs> 그런 부분이 있더라고요. 고마워요, 여보. <laughs> 그리고 하나 알려드릴 게 있어요. 저희가 규칙이 한 달에 팔 회예요. 여덟 번이에요. 그죠? 일지를 올리는 게 일주일에 두 번 정해져 있는데 내가 예를 들어 여행을 간다. 이번 주에 여행을 가요. 그럼 못 하잖아요. 이 사람이 뭐 뭔가를 하려, 뭔가를 받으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이왕에 할 건데 그 꾸준했으면 좋겠는데 뜨죠. 주무관님한테 전화를 하십시오. 주무관님 개인 전화번호는 제가 몰라요. 그런데 자치행정과에 전화를 하셔서 홍수범, 홍수환이가 아니고 응, 홍수범, 홍수범 주무관을 바꿔달라고 하세요. 그래서 내가 이번 주 화요일부터 나 금요일까지 여, 아니, 일요일까지 여행을 간다. 아니면 무슨 일이 있다 집에. 그래서 내가 못한다. 일주일을 내가 우리 집에 쓰레기가 이만큼 있는데도 내가 주울 수 없는 이 안타까움이 있다. 어떻게 하면 좋겠냐. 이러면 주무관이 날짜를 조정해 줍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에 못하셨으면 뭐 다음 주에 하셔도 되고요. 다음 주에 해도 되죠. 단지 주무관이 알고 있으니까 일지 작성하시는데 불편함이 없다. 그러니까 무슨 사정이 있어서 일주일에 두 번이 원칙이나 만약에 안 되면 주무관이 한 달에 팔 번을, 여덟 번을 할 수 있는, 어, 그렇게 규칙 룰을 만들어 주시니까 그렇게 변동을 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 오늘 다섯 시라고 해서 몇 분이 나오실까 그랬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열 분에서 열다섯 분 생각했는데 그래도, 그래도 이렇게까지 제가 갖고 있으니까 아, 그래도 통수는 맞았구나. <laughs> 사실 하다 보면 시간이 안 맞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느 단체나 백 사람이 있어도 움직이는 사람은 거기에서 일, 이십 퍼센트 정도예요. 근데 그게 다 단체가 움직여지는 거니까. 뭐 어찌되었던 그날 떠밀려 떠밀려 대장이라고 하는 게 됐습니다. 근데 수동이라고 하는 별도의 지구대가 생겼으니까 저희도 어느 지구대든 지고 싶지는 않은 거는 솔직하잖아요. 하나만 지켜주시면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오늘 활동 열심히 하셨는데 일지만 꼭 그렇게 작성을 해주시면 좋겠고, 어, 있으면서 뿌듯함. 제가 이제 인적 구성이라고 그러잖아요. 저희들 활동할 수 있는 인적 구성에 찰리 선생님이, 어, 김완철 선생님이지만 저희 일적 찰리 찰리 그러면 여기 수동은 다 알잖아요.
음.
그죠? 찰리 선생님이 그래도 사진이고 홍보고 이런 거에는 어디 누구에 내놔도 정말 전문가적인 솜씨이시기 때문에 너무 반갑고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올해 공동체 잘 됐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저녁 식사 시간은, 어, 다 비우실 수 있으시죠? 대답이 없으면 오케이로 알고. <laughs> 저희 콩마당 오라고 이쪽에 들어가면 콩마당 콩마당 괜찮죠?
무엇 당시? 아까 남편이 기다리고
<laughs> 그거 봐, 나처럼 끌고 나오면 되죠.
그 다음에 끌고 올게요.
<laughs> 네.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 김치전골 할까요?
김치 전골하고 고등어 생선 그 구이하고 해서 반반 하면 괜찮을까요?
응. 네. 반반? 그래요, 뭐 그러면 되죠.
아홉 분인가요? 예.
네.
저는 저는 저는
고생하세요. 앞으로 나와주시겠습니까?
이거 밀어야 되나?
응, 요, 요, 요렇게만 하면, 응, 요렇게만 하면.
아, 그거 그대로, 그대로 그냥 쓰면 돼. 거기. 예.
아유, 엄청 쪘어요. 머리가 그래서 그런가? 응, 머리가 땡.
대한민국의 여자들한테.